인간관계 속에는 뭐가 있어? 배려가 있어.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요. 서로 이해하려는 공감대 형성이 돼야 돼. 그리고 우리가 같이 눈높이를 맞추려고 노력해야 돼. 그리고 내 양보하려는 마음, 이런 게 다 있는 게 인간관계잖아요. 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세상을 살면서 진짜 사람 관계만큼 진짜 중요한 게 있을까요?
없지.
모든 게 다 사람 관계로 인해서 다 시작이 되는 거잖아요.
사람하고 동물밖에 없잖아요. 뭐 식물도 있고 있는데 소통이 되는 거는 일단 사람은 말과 소통이 되고 동물은 감정의 교류가 되기도 하지. 그러면은 인간관계 속에서는 동물은 배제하고 <laughs> 사람 인자에 대한 얘기는 제가 여러 번 했을 거예요. 이렇게 서로 기대고 있는 거라고. 사람 관계가 가장 힘들기도 하고 쉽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온갖 것을 다 담고 있는 게 사람 관계야. 근데 사람 관계는 어떻게 돼? 나로부터 시작이 되죠. 나와 너, 그리고 우리, 그리고 나를 만들어 있게 해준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 삼촌 이모 고모 다 있어. 그래갖고 조상 천도제 때 할 때 보니까 뭐 증조할아버지, 증조할머니, 증조 고조할아버지 엄청 많으시더라고. 그게 다 인간관계 속에 있던 분들이잖아요. 근데 그 인간관계가 지금 너무 힘들어서 잘 안 돼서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아서 마음의 병으로 와서 내가 폐쇄적인 인간이 되고 집 밖에 나가지 않고 두려워서 불안해서 나가지 않는 사람들이 요즘에 되게 많아졌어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내 아이가 직장에 나가질 않아요. 내 아이가 어딜 취업하려고 하질 않아요. 내 아이가 왜 저렇게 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방문을 열어봤더니 쓰레기 더미예요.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두 번째는 그런 분들 말고 직장에서 계속 잘려요. 제가 왜 직장만 가면 계속 그만두는지 모르겠어요. 툭하면 못 다니겠대요. 너무너무 속상해요. 이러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쟤는 왜 나가기만 하면 싸움을 하고 들어오는지 모르겠어요. 쟤는 왜 여자와 만나면 헤어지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게 다 인간관계 속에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인간관계를 내가 처음 배우게 된 거는 20살 한 살이었어요. 그때는 인간관계가 뭔지 모르지. 뭐 학교 다닐 때 좋으면 좋고 뭐 말면 말고 뭐 이때고, 누가 나한테 암웨이를 소개시켜줬어. 근데 이게 다단계 얘기해서 죄송, 다단계는 아니지. 그룹이니까.
요즘 말로 뭐 네트워킹 이제.
뭐 네트워킹, 맞아요.
<laughs>
그때는 뭐 피라미드 뭐 다단계 막 이래갖고 절대 안 돼 막 이랬잖아요. 근데 또 다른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암웨이 마케팅을 한때는 대학교 교재로 삼기도 했었대요. 경영학에서. 그 암웨이 마케팅을 공부하면서 접하게 됐을 때 세제가 5개 나왔을 때야. 그래서 그때 암웨이 교육장을 갔어. 근데 나한테 뭘 시켰냐면은 자기소개부터 시키더라고. 어디에서 왔는 누구입니다. 그래서 저는 암웨이를 어떻게 만나게 됐고 어떻게 어떻게 돼서 어떻게 하게 되었습니다. 이걸 지금도 전통적으로 유지를 하고 계시대요. 최근에 암웨이 하시는 분이 오셔갖고 알게 됐거든요. 저를 또 교육장으로 데리고 가. 그래갖고 거기서 인간관계를 이렇게 된다 저렇게 된다 뭐 어쩌고저쩌고 막 얘기를 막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뭔 소린가 하고 듣게 됐는데 다들 필기를 하길래 나도 열심히 필기를 한 거야. 그래서 하니까 다이어리 한 권이 다 필기가 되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살아야 긍정적이다. 이렇게 살면 성공한다. 성공에 대한 이야기만 다 적혀있는 노트였어. 근데 그 노트를 갖고 가양동에 가면은 암웨이 제품 파는 데가 있었거든. 거기를 가니까 옆에 서점이 있었는데 카네기의 인간관계론, 카네기의 처세론. 데일 카네기 여러분들 아시죠? 지금도 인문학 강의 하시는 분들이나 많은 분들이 데일 카네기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실 거예요. 근데 그분은 왜 이렇게 인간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했을까? 인간관계가 모든 것의 시작이고 모든 것의 끝이다라고 말하신 분이거든요. 우리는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시작하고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끝내. 근데 이걸 힘들고 어려우신 분들은 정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때로는 여러분들한테 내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건, 내가 인간관계가 지금 너무 힘들어서 직장에서 매번 잘려, 연애하면 안 돼, 처세술 배워봐. 카네기 씨의 처세술 읽어보세요. 달달달달달달 외워. 내가 그랬던 것처럼 <laughs> 내가 그거의 원동력으로 넘어지면 일어서고 또 다시 넘어지면 일어서는 원동력이 그때 배웠던 그 마인드였던 것 같아요. 그게 20대 초반이었던 거기 때문에 아마 머릿속에 각인이 돼서 그 긍정의 마인드를 계속 사는 것 같아. 그게 굉장히 큰 교육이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그래서 제가 최초로 들었던 인문학이기도 해요. 카네기의 인간관계. 그 사람이 쓴 책이 지금까지 강연에서도 나오고 지금까지도 계속 읽히고 있다면 이 책은 고전이고 중요한 책이고 필요한 책이라고 생각해요. 그럼 이 책에 있는 내용을 내가 여기 이 영상에서 다 떠들어 드릴 수는 없지만, 인간관계 속에는 뭐가 있어? 배려가 있어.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요. 서로 이해하려는 공감대 형성이 돼야 돼. 그리고 우리가 같이 눈높이를 맞추려고 노력해야 돼. 그리고 내 양보하려는 마음, 이런 게 다 있는 게 인간관계잖아요. 밥 먹고 나서 계속 운동 감고 물고 있는 사람 말고, 너 내면 좀 나도 내고 같이 나누고, 난 돈이 없으니까 너가 밥 샀어? 그러면 난 커피 한 잔. 자판기 커피면 어때요, 여러분? 그런 나눌 수 있는 마음의 여유들이 요즘에 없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는 거고, 나만 생각하기 때문에 내 아이가 집에 있는 거고, 나만 생각하기 때문에 직장을 계속 그만두게 되는 거고, 나만 생각하기 때문에 헤어지게 되고, 나만 생각하기 때문에 슬픈 거예요. 그러면 그건 처세술이죠. 근데 그 인간관계 속에 처세술이 있는 거야. 첫 번째 여러분들이 읽어야 될 책은 데일 카네기 인간관계입니다. 두 번째는 처세술입니다. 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같이 복합해서 읽고 수지하세요. 독성처럼. 저는 그것의 원동력으로 지금까지 살아가고 있습니다. 30년을 넘게 내를 살게 하고 있다면 중요한 책이겠죠. 근데 이 책을 다 소개시켜드리고 내용을 소개시켜드리고 싶지만 여러분들한테 숙제를 주는 거야. 읽어보시라고. 난 여러 번 읽었고 암웨이를 하는 3년 동안에 여러 번의 강의를 들었습니다. 지금도 우리나라에 어디선가는 데일 카네기를 외치면서 강연을 하고 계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대학교에서도 얘기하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왜 이게 중요할까요? 사회생활을 잘하기 위해서, 귀인을 만나기 위해서, 그래서 복을 받기 위해서, 그래서 나는 평화롭고 부자는 아니지만 남한테 손 벌리지 않고 내가 벌어서 열심히 살 수 있는 원동력이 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거니까 행복을 주기 위한 사람이어야 되잖아요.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이런 책을 읽으신다면 여러분들은 아마 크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 강연을 여러분들한테 언젠가는 해드릴 수 있으면 해드리고도 싶어. 그런 날이 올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런 날이 오게 되면 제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한테 많은 이야기들을 해드릴게요. 하지만 이 책을 꼭 읽고 수지하시고 독송하시고 경전처럼 하신다면 인간관계가 좀 더 수월하고 원활하지는 않을까 생각합니다. 보경당이 제가 무당이긴 하지만 <laughs> 여러분들한테 필요할 것 같아서 말씀드렸으니까 꼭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